제가 아까 말씀드렸죠? 기안84 요 정도까지 내가 키웠다. 들으셨죠?
제 아들, 제 아들 희민이 얘기인가요?
근데 친권 분쟁 이 라운드 들어가기 전에 여쭤볼.
<laughs> 뭘 또 자기 아들이에요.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 기안84 아시죠? 웹툰 작가. 서로 아 누가 키웠냐 이런 논쟁이 붙었어요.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는데 기안팔사는요 저랑 이제 이천십일 년경 어, 저와 상수동, 마포구 상수동 홍대 이제 근처에서 저랑 동거를 하면서 한 팔 개월가량 제가 여러 가지를 가르쳐줬어요. 기안84 어? 기저귀 갈아줬지. 뇌를 잘 쓸 줄 몰라서 뇌 쓰는 법도 알려줬지.
아저씨 오랜만이에요.
항상 무슨 일이 있으면은 잘 그 과부하가 걸려서 제가 항상 말했어요. 힘이나 뇌를 써. Thinking. 힘이나 생각을 곰곰이 해봐. 뇌 쓰는 법을 <laughs> 알려준 사람이에요. 제가 낳은 건 아니지만 제가 가슴으로 키웠어요. 가슴으로. 기안팔사는 제가 가슴으로 키웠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렇다고 해서 기안팔사한테 뭐, 뭐, 뭐 해달라, 뭐 해달라, 뭐 이렇게 그런 거 원하지 않아요. 왜냐? 내리사랑이에요. 내리사랑. 기본적으로. 기안사랑은 내리사랑.
근데 사실상 월드스타로 키운 건 나 혼자 산다 피디 아닐까요? 꼭 축구선수 성공하고 나서 자식 찾는 부모 같아 보여요.
월드스타로 키운 건 나 혼자 산다 피디님이지만 걸음마를 가르친 건 저죠. 뇌에 걸음마를 가르친 거 접니다. 자, 그러면 주 작가님 항변해보세요. 항변을 이, 이 정도까지 내가 키워줬는데 항변을 해보세요. 말씀을 할 줄 알아야지. 아, 그러면 즉석 전화토론으로 가죠.
피클 국물도.
절 화나게 했네요, 진짜. 기안팔사는 디스코드가 뭔지도 몰라요. 그것도 하나하나 알려줘야 돼요. 제가 그런 어떤 사회화를 십 개월 동안 했다는 거. 알겠어? 기안팔사가 알겠냐고, 디스코드가 뭔지. 알겠냐고. 아, 알겠어요? 딱 봐도? 모를 것 같죠? 몰라요. 주 작가님 침둥 모르세요? 주 작가님도 모를 것 같은데. 아, 나 진짜 주 작가님도 키워야 돼. 아, 꼭 그 다 키워놓으니까 또 그, 어? 한 명 또 생기고 한 명 또 생기고. 몇 명이 지리는 거야, 똥을. 똥구멍님 어디 계세요? 아니, 주 작가님 어디 계세요? 아, 어딨어. 아, 주 작가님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. 주 작가님 그러면 기권으로 알겠습니다. 제가 보니까요, 이럴 때 있죠. 갑자기 막 한창 막 신나서 말하다가 그 조개처럼 입을 앙 다물 때가 있어요, 주 작가님이. 그때가 언제인 줄 알아요? 보통 자기 할 말 없을 때랑 트수짓 하다가 형수님한테 걸렸을 때. 아, 걸린 건 아니네. 그 자기 방에서 몰래 그 방송 보면서 <laughs> 트수짓 하다가 형수님한테 걸리면은 꺼야 되거든. 어, 오셨네. 주작, 아유 깜짝이야.
보세요.
주 작가님 계, 맞는데? 잘 오셨는데? 주 작가님.
들리나요?
예. 아우, 이 야밤에 왜 안 주무시죠?
네. 몸이 아파서 잘 수가 없어요.
왜요? 왜 몸이 아파요?
어제 네가 그거 하자고 해서요.
<laughs> 그거 하자고 해서? 그래서 몸살 났어요?
네. 아, 그거 했더니 온몸이 아프잖아요.
<laughs>
왜 그거 하자 그랬어요? 너무 아파, 하루 종일. 걷질 못하겠어. 너무 격렬했다고.
아니, 아니 내가 해명을 하고 싶은데 그 방송 스포가 되니까 말씀을 못 드리고.
네. 네네.
아니 저도 저도 처음 해봐서
그냥 너무, 네. 네.
그런 건 줄 몰랐어요.
그러니까 저도 처음 해봤거든요. 진짜 욕 나오, 욕 나오더라, 근데 진짜.
아니, 아니 남들 다 하길래
아니, 나는 그게 꽤 즐겁다고 들었어요.
아 나도 딱 보기에는 재밌어 보여가지고 했지.
근데 정말 고통뿐이더라고.
아 나도 당황했어.
처음이라 그런가?
나도 나도 딱 막상 하니까 당황스럽더라고.
그러니까, 아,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걷지도 못했어요.
이게 무슨 대화야 세상에.
그 뭐야, 윤수영도 몸살 난 것 같은데. <laughs>
<laughs> 아니, 넷이서 다 지금 제 정상이 아니에요. 넷이서 다 고통받았잖아요.
대신에
네가 하자 그래, 네가 그거 하자 그래가지고.
그 끝나고 나니까 내려왔잖아요.
네.
그때 끝나고.
네.
아 진짜 땀으로 흠뻑 젖어가지고.
최소 트수들은 그런 거 안함.
땀도 흠뻑 젖고 완전히 저는 정신이 나가버렸다니까요.
후원 감사합니다. 그래가지고 내가 미안했지. 왜냐면 내가 하자고 했거든. 원래 예정에도 없던 건데 내가 막 하자고 해가지고.
네가 막 괴조음을 내면서 막 하자 그랬잖아.
뭘 하시든 응원합니다.
막 야!
예.
야! 이러면서.
이렇게 이제 더 이상 말씀하시면 안 돼요. 스포가 돼요.
네네, 알겠습니다.
뭐 이렇게 신났어? 채팅창은.
채팅창 신났어요?
뭔 소리예요.
저는 지금 안 보여요.
아 자꾸 주 작가님은 오해하게 말씀하시니까 그러잖아요.
이래서 아까 주작가님을 똥구멍님이라고 하셨군요.
그래요.
아니에요, 그런 거. 아무튼 그 뭐야, 형수님 일어나셨어요?
네. 아니요, 다 자죠.
지금 현재 시각 두 시, 새벽 두 시 이십오 분.
피피엘 들어온다더니 팝콘티비 였잖아.
네.
왜 말씀이 없으셨어요, 아까?
언제요? 언제?
아까 디스코드 들어오라 하니까
아, 디스코드 안 깔려 있으니까 핸드폰에 까느라 그랬죠.
지금 컴퓨터 없이 휴대폰으로 하는 거야?
집에 컴퓨터가 없어요. 집에서 컴퓨터 할 일이 뭐가 있어요.
어, 그 본론으로 넘어가죠.
없지 뭐. 네.
제가 아까 말씀드렸죠? 기안84 요 정도까지 내가 키웠다. 들으셨죠?
제 아들, 제 아들 희민이 얘기인가요?
근데 친권 분쟁 이 라운드 들어가기 전에 여쭤볼 게 있는데 그거 친권 가져서 대체 뭐가 좋은 건가요?
뭘 또 자기 아들이에요. 주 작가님 아들은 따로 있잖아요, 두 분. 예?
눈에 넣어도 아, 아프지 않은 우리 희민이.
아드님, 아드님 두 분 있잖아요, 따로. <laughs> 눈에 넣어도 안 아프다고요?
네.
<laughs>
<laughs> 네.
아니, 뭘 했는데요? 기안팔사한테 뭐 했는데?
희민이한테 제가 뭘 했냐고요?
예.
기억 안 나요?
아니, 갑, 나, 내가 다 키워놨더니 갑자기 나타나서 자기 자식이래.
기안팔사가 지금의 위치에 서게 된 저 결정적인 이유가 뭐예요? 결국은 패션왕을 네이버에 그려서죠.
아니요. 나 혼자 산다요.
왜 아니에요?
나 혼자 산다요.
아니, 그 패션왕, 패션왕을 그리지 않았으면 나 혼자 산다 나갈 수가 없잖아요.
아니요. 그냥 나 혼자 산다 나왔을 것 같아요. 그냥.
아니요. 지금 기안 팔, 기안, 아예 기안팔사를 모르시는구나.
이상해서.
이렇게 모르시는데 지금 친권 주장하시는 거예요?
뭔 친권이 친권까지는 주장 안 했어요. <laughs> 그 정도로 뻔뻔하진 않아요.
지금 기안팔사 테크트리가 어떻게 돼요? 만화로 터져서 무한도전에 나와서 거기서
예.
똥 막아요 똥작가 막아요.
히-, 재밌는 모습을 보여줘서 나 혼자 산다 나간 거 아니에요?
예. 근데, 예.
그럼 그 만화를, 그 패션왕 제가 그리라고 하고 연재 중에도 제가 많이 도와줬습니다.
예. 근데 그렇게까지 그 만화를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그 이전에 그 기안팔사를 잡아주고 공, 호주 치킨 공장 간다는 거 <laughs> 내가 말려가지고, 예?
맞아. 네. 네. 네네. 네.
사람 구실하게끔 다 그, 어, 똥
네.
심하제는 희민이 지하골방에 버려두고 도망갔잖아요.
닦아주고 기저귀 채워주고, 어? 뇌 쓰는 법 알려주고 그거,
자격 없습니다.
무슨 소리예요? 뇌,
딴.
그거 한 사람이 저예요.
뇌 쓸 줄 알고, 뇌는 원래 쓸 줄 알았어요.
예? 못 썼어요, 뇌.
뇌는, 뇌는 쓸 줄 알았는데 어느 쪽으로 써야 될지 몰랐어요.
걔는 뇌를 안 쓰고 척수로 살았어요. 척수로. 연수, 척수.
무슨 소리예요?
척수 반사로 살았어요.
무슨 스포 일 단계예요?
홍대에서 육 개월
그래서 제가 말했죠.
뭐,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키우다가 결혼하면서 빤스런한 양반이 뻔뻔하시네요.
희민아, 네 머리 위에 둔 거는 그 뭐야, 어깨 위가 허전해서 달고 다니는 게 아니야. 뇌라는 거야. 그걸 써봐. 그 다음부터 뇌를 쓰더라고요.
쓸 수, 쓸 줄 알았는데 그 본인의 어떤 방향을 몰랐던 거예요.
이러지 말고 기안 팔십사 본인 의견을 들어봅시다.
근데 그 방향을 잡아준 게 저죠.
그 이전에 그냥 주 작가님 몰라서 그래요.
예. 그래요? 어땠는데요?
그때 주 작가님 만났을 때는 뇌 쓰는 <laughs> 법을 알려준 다음이라서 쓸 줄 안다고 생각한 거예요.
네, 이미 사회화가 된 상, 아, 이미 피언에서
예.
그런트가 된 다음에 데려온 거예요?
그러니까 기, <laughs> 그렇죠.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 옛날 컴퓨터는 하드 사, 사면은 포맷이라는 걸 해야 돼요.
네.
아시죠? 안 그러면 못 갈잖아요.
알죠.
그 구획을 다 나눠야 되거든요. 그 그죠?
네네.
그 밭을 한번 싹 갈아줘야 되는데 그 작업을 제가 해놓은 상태에서 주 작가님을 만나게 한 거예요.
네, 네.
그때 주 작가님 전화하고 그 집 놀러 간다고 했을 때 옛날에 처음 놀러 간다고 했을 때 그때 누구랑 갔어요, 제가?
네네. 네, 네. 그때 기안팔사랑 왔죠.
그죠? 그때 이제 제가 슬슬 이제 그, 그 뭐야 고랑을 다 파놓은 상태였던 거예요.
네.
<laughs> 뇌 주름, 뇌 주름이 원래 이렇게 판판했는데 제가 수작업으로 다 꼬불꼬불하게 만든 거래요, 그게.
아, 그런 거였어요? 네. 네. 아, 그런 거였어요?
예, 이, 여기 뭐 얘기가 끝났죠, 그쵸?
그,
더 이상 할 말이
그런 거 치고는 되게
자, 그러지 말고 기안
없잖아요.
자연스러웠는데?
팔십사 반으로 가르세요.
뭘 알아요, 희민이에 대해서.
하나씩 가지세요.
예?
그러면 다 같이 만든 거죠.
뭘 다 같이 만들어요. 나 혼자 만들었다니까.
일 단계는, 일 단계는 네가 만들고 이 단계는 내가 만든 거죠.
근데 이제 그 좀 중요성, 중요도라고 해야 할까? 그, 그런 점에서 있어서는 이제 제가 좀 더 역할이
네.
팩트, 기안
컸죠. 그쵸?
그, 그건, 그건 인정합니다.
팔십사는 기안 부모님이 키우셨다.
왜냐면 같이 살기까지 했으니까.
그쵸? 같이 살고, 예?
저는 그 정도는 아니었으니까요.
그쵸.
네.
그 저도 기안팔사한테 배운 게 또 있어요.
네. 근데 저 끊어야 될 것 같아요.
형수님 일어났어요?
형, 형수 들어와서 보고 나갔어요.
아, 형수님이 보고 가셨어요?
가정 있는 분들이 새벽 두 시에 잠 안 자고 얘기할 만큼 중요한 얘기인가요?
네네. 그래서 가야 될 것 같아요.
할 말 없어서 <laughs> 가는 것 같은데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그래요?
형수 바꿔줄까요?
근데 방송이니까 양해를 구해야죠.
네.
방송이라고 말씀을 하셔야죠.
어, 못 구해요. 저 그런 거 잘 못 구해요.
그, 그럼 나중에 뒷감당 어떻게 하려고요?
뭘, 뭘 어떻게 해요? 안녕히 계세요.
형수님도 모르는 사이에 방송에 나가가지고 목소리랑 그런 게 공개가 되면은.
저 가, 아, 아니, 아니, 아니에요. 그거는 농담이고요.
네.
아무튼 가야 돼요. 안녕히 계세요.
뭐야?
<laughs> 왜요?
예?
뭐, 무슨, 아니, 두 시 반에 누가 통화를 해요. 안녕히 계세요.
예, 들어가세요. 그럼 제가 판정승입니다.
네. 어, 다음에 다시 얘기하죠.
<laughs> 진짠가 봐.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
예. 예. 뭐 하시는 분이야? 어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평가를 내려주세요. 그러면 지금까지 뭐 오래 얘기는 안 했는데 기안팔사는 누가 키웠는지, 누가 업어 키웠고, 어? 누가 했는지. 저죠. 그쵸? 저예요. 그냥 엄마 아빠 하나씩 하라고요?
기안 사십이 플러스 사십이, 이 작가와 주 작가, 존경하지만 둘 다 피곤한 스타일.
후원 감사합니다. 본인한테 물어보기에는 그 지금 시간이 좀 늦었고 주 작가님도 이제 더 이상 통화가 안 되고 하니까 그 나중에 날을 잡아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 번 더 말씀드리는데 대체 이 논쟁 이겨서 얻을 수 있는 게 뭡니까?
이제 기안팔사 작가님의 이제 친권, 기안팔사 작가님의 친권을 얻을 수 있죠.
기안을 누가 키웠는지는 모르겠지만 침착맨을 키운 건 우리가 맞다.
또 뭔 소리야 또. 왜 당신들이 날 키웠어요? 엄마 아빠가 키웠지. 아, 이거 안 되겠네. 이거 너무 그 원사이드하게 끝나가지고 뭐 더 이상 뭐 얘기거리가 없네요.
솔직히 그 방 안에 있는 곰팡이가 지금의 기안을 만들었다.
아무튼 이렇게 하고,
나 탑급 연예인들이랑 노니까 이제 자주 연락하지 마세요.
희민아, 나, 나는 잊어도 된다. 네가 더 행복하게 살려면 날 잊어야 돼. 날 버리고 더 훨훨 날아가렴. 기본적으로 귀한 사랑은 누차 말하지만 내리사랑이에요. 내리사랑. 보상 같은 거 바라고 키우는 거 아니에요. 아가페적인 사랑. 내리사랑, 아가페적인 사랑. 난 네가 건강하면 그걸로 만족이야. 저번에 이런 인터넷 커뮤니티에 이런 글이 올라왔더라고요.
기안 팔십사 결혼하면 청첩장 받으실 수 있나요?
저번에도 소개해드렸는데 당연히 받을 수 있죠. 일 티어죠, 일 티어. 천, 청첩장, 기한 청첩장 일 티어. 최우선순위죠.
축제로그나 찍으면서 십.
아니다. 일 티어는 이제 나 혼자, 나 혼자 식구겠죠. 이 티어는 될 거예요. 이 티어는. <laughs> 옛날까지만 해도 일 티어였는데 이제 이 티어는 될 거야.
이거 기안 버프로 나 혼자 산다 꼽사리 껴서 쌈디 자리 노리는 거다 이말이야.
그래도. 뭔 쌈디 자리야. 혼자 살아야지까지 그거를. 뭔 소리 하는 거야? 재수없는 소리 하고 있어요. 재수없는 소리 하고 있어요. 자, 많은 분들이 오셨으니까 좀 털어내야겠죠? 자, 한번 털어내도록 하겠습니다. 시원하게. 자, 찡기스칸으로 한번 털어내도록 할게요.